길고양인데 집을 잃어버려 갖고 물 좀 먹이려고 데리고 왔는데 아우 안쓰러워 죽겠네요. 애기요, 애기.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애기. 야옹아, 아우 불쌍해 죽겠네. 애기예요, 애기 고양이. 엄마가 와야 되는데 따라다녀요. 제가 엄마 아빠인 줄 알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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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우 안쓰러워 죽겠네. 제가 엄마 아빠인 줄 알고 지금 따라오고 있어요. 야, 야. 애기예요, 애기. 물 먹어. 어, 어, 물 먹어. 어?
Unchalik bo'lmasa kerak u.
물 먹어. 아휴, 미치겠다.
Ovda boshqa bo'lib
저만 따라다녀요, 지금. 고양이가 지금 저만 따라다녀요. 봐봐요. 저만 따라다녀요, 지금. 아유, 환장. 야, 야, 야. 아휴. 물 먹어. 제가 엄마 아빠인 줄 알고 저만 따라다녀요. 안쓰러워 죽겠네. 엄마를 찾아줘야 되는데.